48개월을 구독.
ASQWERTYUU님 4년 구독!
와, 이거 4년이면 제 지분 좀 나눠주세요.
4년 구독 감사합니다. 저 트위치 오자마자 바로 구독하신 분이에요.
아,
살아있는 역사, 살아있는 화석. 항상 구독하실 때마다 항상 소개를 해드립니다.
에스쿼티.
전구님이 아마 47개월이에요.
<gasps> 와.
그러니까 전구님이 한 달 조금 안 되게 차이가 있나? 아무튼 그럴 거야.
거의 진짜 주임원사네요.
감사합니다. 근데 저분은 말씀도 안 하죠.
아, 그냥 구독만 조용히.
사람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인간으로 치면 전구님이 1등이에요.
인간 중에선.
근데 전체로 하면 기계까지 포함하면
아. 아니야, 지금 채팅 치셨어. 기계 얼굴 올라갔어, 지금.
기계 얼굴? 기계가 건방지게. <laughs> 기계가 건방지게 인간들로 오는데. 아, 저번 때, 왜 4년 했어요? 4년 만들어야 하잖아. 아, 근데 재정비 한번, 오늘 재정비 한번 들어갈까?
무슨 재정비요?
이모티콘?
지금? 안 돼.
4년 해야 돼.
완벽주의자라서 오래 걸린단 말이야.
4년짜리 만들어야 돼.
4년 구독 이모티콘이요? 지금 하나 만들까? 하나만 만드는 거면 좀 할 수 있어요. 근데 점점 화려해져야 되는 거잖아. 근데 이미 더 화려해질 수가 없는 상태죠.
아니요. 아니요. 아예 뜯어 고쳐야 돼요. 이게 시스템을.
보통 양사냥 게임은 거기서 색깔만 바꿔. 몬스터가 색깔 바꾸면 갑자기 세져서 나와.
아니, 그래서 저 구독 저거가 저 만들 때는 1개월, 3개월, 6개월, 1년, 2년, 3년 이렇게밖에 없었는데 또 생겼어요.
네. 네.
1개월, 3개월, 6개월, 9개월, 12개월.
3의 배수로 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생겼어요. 9개월이 없었는데 9개월이 생겼고 1년하고 2년 사이에 1년 반이 생겼고, 그러니까 만들 게 되게 많은데 그거를 아예 재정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왕관 쓴 해골에다가 이말년 얼굴까지 됐는데 그 이상 나올 게 없어.
아예 처음부터 해야 돼. 저렇게 하려면. 리셋해야 돼. 그러면 그거에 대한 어떤 러프한 콘티만 짜보죠.
콘티를? 오케이. 콘티를 한번 짜보도록 하죠.
네.
자, 그림판 켜고. 그림판 필요 없구나. 포토샵 있지.
뭐가 달라? 당신에게 그 둘이 뭐가 다릅니까?
아, 느낌이 달라요.
어차피 마우스를 그릴 거면 필압도 없는데.
아, 느낌 다릅니다. 자, 지금 필요한 게
네.
네모 잘 그리죠?
예. 다시 한번 해봐. 저도 하나 그려볼게요. 대결하자, 우리.
아, 나 이 정도. 와! 와, 집중력 엄청나다.
아, 힘들다.
난 아무리 해도 안 되는데. 어?
야, 쉬프트 누르지 마.
잘못 누른 거였는데 shift가 뭐 있어요?
아니, 없어.
난 모르는데.
삐, 삐, 삐 소리 난단 말이야.
그거 계속 누르고 있으면?
와, 잘 그렸다, 이거 잘 그렸다. 어때요?
뭐였어요?
그렸어요.
되게 얇게 그렸네?
예.
어떻게 했어요?
아이, 살살 그리면 돼. 살살 눌러봐.
근데 보니까 나 모를 줄 알았죠.
네.
더 얇게 하면 되지. 이거를, 글씨를 더 얇게.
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예.
그거 하지 마세요.
어떻게?
저 해볼게요.
아, 형태가 망가졌잖아요!
제가 진짜 좋은 생각, 진짜 좋은 생각 떠올랐어요.
아! 아!
이게 희마리가 없냐. 메가리가 없어.
아니, 조심해서 그리려다 보니까. <laughs> 조심해서 그리다 보니까.
<laughs> 메가리가 없어.
조심해서 그리려니까 그러죠! 아, 좋은 생각 뭐야?
아, 어? 좋은 생각?
복사하는 건 아니겠지?
아니, 뭐.
아, 제 거 가려줬잖아요, 제 거! 아, 내 거, 왜 내 거, 어떡해. 내 거 살려, 빨리. 이래서 이말년 오래 걸리는 거예요. 이렇게 다 하나하나 신경 쓰니까.
완벽주의자.
뭐야?
다른 레이어야, 다른 레이어.
여기 지워져. 아,
아니, 컨트롤 Z로 취소하면 되지. 왜 그걸 다시 그려요?
컨트롤 Z? 컨트롤 Z를 왜 해요? 여기 지운 부분만 하면 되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구질구질할 수가 있지? 그냥 네모 몇 개 그리는 건데? 진짜 재능이다.
자, 여기다 적을게요.
네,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거 왜 누가 이거 팥죽색으로 했어요?
나 색 안 골랐어요.
아, 씨, 제가 골랐어요. 아, 불쾌해, 씨.
제가 바꿔 컨트롤 U 해.
아니, 붙는 거 있어요.
아, <laughs> 좋다. 이거 좋다. 좋다.
좋아요?
이거 좋다. 아니, 잘 보여.
이건 어떻게, 아, 이거 안 해, 어떻게 안 해? 이건 안 되지.
그거?
안 되지, 이건 안 되지.
<laughs> 아니, 와, 이거 그거 같아. 두부 딱 나왔을 때 손두부, 그죠?
네. 바로 먹고 싶죠.
어우, 김 모락모락 나.
자, 여기서, 자, 이제 흰색으로 그어야겠죠?
잘했어, 잘했어. 네. 네.
1개월.
숫자만 쓰죠?
그럼 1년하고 1개월을 어떻게 구분을 해요?
12개월이 1년이잖아.
아, 맞네. 근데 여기 썼는데 아까운데?
66개월? 72개월?
이게 6년. 6개년 계획.
거의 공화국이네요.
이 상태에서, 자, 여기 1개월부터 해서 15개인데, 15개를 좀 나눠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네. 네. 점점 어쨌든 뭔가 커가야 되는 거잖아요.
네.
보통 이제 저기 잘 돼 있는 게 네이버 카페가 저래요. 처음에 씨앗으로 시작해.
네.
그다음에 새싹이 트고 여기 나무가 돼.
네.
사실 혜택 이런 거 하나도 없어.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근데 그렇게 이제 성장을 시키는 거죠. 일단 1개월 처음에 딱 구독을 했을 때 뭔가 생기는 거잖아요. 아예 없다가.
네.
기분이 좋아야 되는 게 하나 생겨.
1개월이 좀 이뻐야 돼요.
그러니까 1개월 이뻐야 돼.
그래야지 딱 했을 때 이쁘고, 좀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서 한 9개월쯤이나 1년쯤에 확 이뻐지고, 쭉 가다가 팍 이뻐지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번에는 해골 컨셉을 버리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버리고, 네. 네. 버리고, 네.
아예. 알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알에서 깨어난다. 자, 그릴게요.
거기서부터? 그거는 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건 아닌 것 같아. 저 똥구멍을 3달 동안 봐야 된다는 게 말이 안 돼.
아, 근데 15개월 채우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15개 하려면.
너무 느려. 이렇게 되면. 너무, 너무 느려.
<laughs>
<laughs> 너무 느려.
너무 느린가?
아니, 씨.
처음에 좀 하기 싫죠?
아니, 이게 지금 어느 정도 슬로우 모션이 걸린 거냐면요.
1개월이 좀 하기 싫죠?
이게 분이어야 돼. 1분, 3분, 6분, 9분, 12분. 12분이면 실제 부화해. 근데 이걸 한 달씩 이걸 한다고요? 돈을 딱 냈는데 똥구멍을 딱 주고 3개월 동안 똥구멍을 보라고 하는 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닭은 똥구멍 없거든요? 배설강이라고 하거든요? 똥구멍, 오줌구멍 합쳐진 거예요, 닭은.
왜 이렇게 잘 알아?
닭 공부 좀 했어요. <laughs>
다 공부했대.
알도 나오고. 그래서 닭의
금도 미리 가 있어야 돼.
UCR 같다, UCR.
이거 움직이긴 못하죠. 얘가 약간 들썩들썩 하고 있으면 좋겠는데?
아, 못해. 움직이는 거 안 돼.
어쨌든 느낌으로.
깨어날 것 같이. 이렇게, 이거는 두 번째로 놔야죠. 뭐 여기에 알이 있어야죠. 그냥 알이.
들썩들썩을 또 3개월 동안 해야 된다고요?
그리고 알이 있고,
저 좋은 생각 났어요. 좋은 생각 났어.
어때?
지금 72까지 있잖아요.
네.
인간의 수명하고 약간 비슷한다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
1은 1살인 거야. 3은 3살인 거야. 24는 24살인 거야. 그런 느낌으로.
그러면 여긴 48살이에요?
네. 그래서 만약에 72개월 구독한 사람이 할배 아이콘을 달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웃기지 않아요?
아, 진짜 잔소리 할 수 있어요? 직장 다니시잖아요. 44살이시면.
어디서 뱀분 같은데?
70살은 한복 입혀드리죠. 곰방대.
뭐예요, 저게?
곰방대. 곰방대로 때리잖아요.
비엔나 소세지 아니에요?
아, 곰방대. 이렇게 하라고요? 점점 늙어가는 게 젊은 시절을 유지하고 싶을 것 같은데?
어렵네. 구독하기가 싫은데?
그러니까 나이 먹는 거를 사람들이 달가워하지 않는데
아니, 멋있게 늙으면 되는데 지금 멋이 없잖아.
<laughs> 이게 왜 멋이 없어요? 지금 제 그림 디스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에? <laughs> 제 그림.
죄송해요.
<laughs> 지금 뭐 공식적으로 뭐 붙자는 건가요?
아니, 그건 아닌데요.
정식으로? 네, 이게 뭐가 멋이 없다는 거죠?
네?
열심히 일하는 직장인인데.
아, 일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양복이에요, 이거. 멋있는데?
침착맨의 어떤 정체성을 드러낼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근데 이게 마침 채팅 옆으로 되게 조그맣게 들어가잖아요. 구분이 안 돼요. 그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주 조그매니까 저렇게 그리면 안 돼.
되게 단순하게 그려야 돼요.
머리만 들어가야 돼, 사실. 전체를 머리 수추로 표현하자. 이런 느낌으로. 그 팔광처럼. 팔광처럼 이게 기본 베이스인 거야. 여기까지만 나와.
네.
1은 없어.
네.
그냥 암흑이야, 여기가.
네.
어때요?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잘하는 거야.
잘했어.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중에 한 여기 전성기 24살, 30살 막 이때는 숲이야. 호일파마가 돼 있어 막. 그리고 다시 돌아가는 거야 이제 마지막에는. 주름살 막 생기고.
어때요? 이런 거?
미적으로 심히 좋지 않아요.
그래요?
저는 아까 R 괜찮은 것 같거든요. R이 임팩트가 여기 있어서 점점 그 늙는다는 느낌을 뺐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아이 좋아요. 그럼 점점 진화하자. 강해지자.
그런 식으로 가는 게 관우 R처럼 저는 그게 좋을 것 같고,
포켓몬처럼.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뇌절 계속 강한 요소가 붙어서 뇌절 티콘이 되는 걸로. 알을 근데 알 너무 흔하다고요?
R 흔한데 제가 그리면 재밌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갈라지는 거지 이제. 움트는 거지 생명이.
쪼개지는데 웃고 있어. 쪼개지고 있으니까 표정도 이렇게 쪼개고 있으면 어때요? 이렇게?
아, 쪼개니까?
응.
그리고 태어났어요.
태어나야 돼. 번데기 형태가 좋지 않을까요? 아니 그 애벌레 형태? 그래야 나중에 번데기까지 해가지고 뭔가 진화 과정을 좀 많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laughs> 어우 징그러 씨.
왜요? 귀여운데. <laughs> 이거 여기도 웃고 있어.
어우 징그러.
쪼개졌는데.
<laughs> 다 저렇게 웃고 있는 게 너무 싫어.
쪼개졌는데 웃고 있어. 그리고
너무 고추인데?
피둥피둥하게 쪘어. 애벌레가.
표정 봐. 이런 이모티콘 있잖아요. 계속 이런 표정으로 있는 거?
구독자들은 벌레란 뜻인가요? 불편하네요. 아니, 벌레가 아니고 애벌레. 그리고
아, 번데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laughs> 그래서 많이 먹고 건강해지고 지퍼.
그 다음에 이제 날개가 달고 나와야지.
아니, 들어가야죠 이제. 꼬꾸네.
아, 코쿤. 아, 그러면은 이게 한 사이클이 약간 그게 되네요? 그 약간 대구법처럼 1개월하고 맞아, 이게. 좋다, 좋다, 좋다. 그럼 24개월은 번데기가 찢어지는 걸로 해야겠네? 헤이아치가 됐어?
그냥 말벌.
아, 눈이에요, 저게? <gasps> 완전 다른 존재가 됐네? 좋다, 좋다, 좋다.
포스. 이제 한 30개월 되면 이제 포스가 있는 거지.
두통자 왜 이렇게 작아? 기분 나쁘게.
여기서부터 좀 포스를 보여주죠.
야, 이 3년 되면 진짜 멋있다. 갖고 싶죠?
<laughs> 데빌맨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서 네, 아이디어.
저 하나 아이디어.
아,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짝짓기로 알로 돌아가.
<laughs> 설마? <laughs> 자, 이게 자연의 섭리야.
증식해야지. 알고 보니까 더 많았음.
지금 그러니까 정군님, 지금 방금 정군님이 이걸 갖게 되는 거죠? 방금 그린 거. 정군님하고 그 쿼티님이 지금 갖게 되는 거야.
예, 이거 알이 되는 거죠.
지금 너무 즐거워하고 계셔. 정군님만 쓸 수 있는 거야, 저거를.
엄청난 혜택이지.
쿼티님하고.
사실상.
미쳤다.
미쳤다. 이건 찢었다. 그리고 다 부화해서 <laughs>
<laughs> 아, 잠깐만, 그거? 그거요?
틀을 깨야 돼요. 예술을 하려면.
그건 맞지.
<laughs> 어때요, 느낌이?
저거는 저렇게 바로 손수건으로 나와도 될 것 같아.
팔아도 되겠다.
네.
바로.
네.
5년쯤이면은 6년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만들지 말까요?
네.
6년은? 어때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충분해.
아이고, 이건 안 했네. 아, 잘못된 게 있었어요.
뭐요? 근데 이거 그냥 그리면 되는 거죠? 도트 찍는 건 아니죠?
네.
다행이다. 저는 지금 이 약간 삐뚤삐뚤한 그림이 좋거든요?
그냥 쓰고 싶다.
그냥 쓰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흑백도 괜찮고 완성이 됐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지금 물음표 박히는데요? 4년 구독자 물음표 박히는데요? 그리고 여기 특전. 6년 버티면 특전. 여기를 엄청 잘 그려. 그래서 6년 버티게. 이걸 인질로 삼아서.
그거를 그냥 해골로 그려. <laughs> 원래 해골.
아, 원래 해골.
뼈다귀부터.
아. 아니면 실제 실사 주펄 여기 얼굴.
누구예요?
형이요.
아이, 저예요?
네.
<laughs> 진짜
코 표현 진짜 잘했죠. 코.
왜 이렇게 패고 싶지?
이 캐릭터가 표정이 좀 그런가? 그리고
지는 또 멋있게 그리겠지.
<laughs> 또 멋있게 그린데.
근데 너무 미래를 낙관하시네요. 6년 후에도 머리가 저럴까?
그럼 형은 이게 좀 더 빼야 돼요.
<laughs>
<laughs> 지금 현 상태 아니면은 형은 좀 더 빼야 돼.
마음에 든다. 난 마음에 들어.
아, 네. 이거 어때요?
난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요? 저도. 그럼 여러분들 결제만 받으면 되겠네요.
네.
어떻게 괜찮을까요? 이대로 진행해도?
개 싫대.
아니요.
반응이 안 좋아?
준내 싫어. 안 돼. 구독 취소. 소희가 중학교 될 때까지 기다린 결과가 저거라고? 개방장 각성해라. 어, 좋은데?
응?
좋은데? 15개 중에 인간 그림은 없네요. 인간 2명 있거든요? 좋은데? 느낌 있는데?
느낌 있어.
갖고 싶죠?
갖고 싶죠? 아, 이쁘지 않아? 색칠하니까?
이쁘네.
그럼 뭐 색 골라보세요. 스톱해.
잠깐만 해봐요. 이렇게 해봐요. 이렇게 막 해봐요. 왔다 갔다. 빠르게, 엄청 빠르게. 스톱! 다시. 이것도 좋은데? 이렇게 변하면.
그니까.
막 해봐요. 스톱! 다시.
잠깐만. 잘 안 돼.
이게 그것 때문에 잘 안 돼요. 신호가 좀 멀어서. 스톱! 다시. 스톱! 오, 이거 좋다. 이걸로 하자.
응. 이게 자기 아이디 앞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신나요?
개구대기? 아라리, 캐터피, 독침붕, 마지막 두 개는 무슨 포켓몬이죠? 슬리프. <laughs> 알아요? 슬리프?
몰라요.
<laughs>
이름만 들어도 싫다, 뭔가.
슬리프. 이렇게 환각 거는 이거 성원숭.
메타몽 아니에요?
<laughs> 성원숭.
갖고 싶지, 솔직히.
<clears throat> 그 막 뚫어놓은 것 같다, 그걸로.
응?
뭐 펀치로. 좋은데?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응.
요대로 갈까? 그냥? 이거 그냥 아니 이거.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이.
아니, 아니 이 틀까지도.
그러니까 그것까지.
이거까지도 이 틀.
다 모양도 다 달라요. 그러니까 똑같은 게 없는 거야, 수작업이라. 그걸 아셔야지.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
세상에 나만 갖고 있어요.
근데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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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프라이텍 가방처럼 똑같은 게 없어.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 이거랑 <laughs> 틀은 조금씩 달라.
아니야, 달라. 아니, 조금 달라.
그러면 억지로 바꿔.
조금 달라.
억지로 바꿔. 흠집 넣어 살짝 이렇게.
아, 그리고 RGB 값을 주사위로 정합시다. 불려서 어때요? 색깔이.
와, 좋다.
미쳤지?
랜덤. 즉흥적으로 할 수 있는 개판은 다 쳐놓는구만. 예.
아니, 개판이라뇨.
아, 혼잣말 한 것도 들렸어요? <laughs> 한번 해보세요. 아, 재밌을 것 같아요.
곱하기 5를 하겠습니다, 여기.
예.
18 곱하기 5는?
18 곱하기 5, 5, 8에 45, 90.
90. 9, 여긴
90. G값.
6, 5, 30, 30.
그녀가 기다리던 G카페.
자, B값. 17 곱하기 5는?
비비비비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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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비비 baby 비비비비 85.
17 곱하기 5는? 85.
너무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야! 색깔이 좋다. 이거 색깔 좋다.
좋은데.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가는 거야.
좋다 좋다. 폴라포 색깔 먹고 싶다.
저그 같아.
저그알 12개월 1년 구독하면 폴라포가 너무나 예뻐.
자, 이제 탄생했을 때 색깔.
알 새끼 쪼개는 거 보고 홀린 듯이 구독해버렸다.
탄생했을 때 색깔 갑니다.
네. 우리보다 색 더 잘 쓰네, 주사위가.
다 왜 이런 색이지? 다 왜 이런 색이야?
너무나 짧아. 딴딴딴딴. 내 색칠하다 말아요.
탐난다, 탐나. 예뻐, 예뻐. 아, 이거는 침착맨이 싫어하는 색이야. 탁해.
아, 좋아요.
좋아? 여긴 강렬하게 가고 싶어. 이건 침착맨이 좋아하는 색이야. 예쁘다, 예쁘다.
좀 그 소송 들어올 것 같아요.
왜요? 어디서요?
팬텀 따라했다고.
팬텀이요?
고스 팬텀.
아, 포켓몬에서요?
네. 1개월 구독하고 알 하나 받고 3개월 구독하고 알이 쪼개지고 6개월 구독하고 알 갈라진 다음 애벌레가 태어나 9개월 구독하고 애벌레가 크고 12개월 구독하고 애벌레가 번데기 되고 16개월 되면 어느새
하트. 구독자에 대한 사랑 어때요?
다 칠하세요.
아, 왜 구독자에 대한 사랑인데?
아예 다 칠하세요.
아, 그래요?
네. 너무나 잘, 제가 힘나게 노래도 불러드릴게요. 흡혈거인 비두만 여연도사 여연타임.
아니, 저는 지금 뭐 하는 건가?
<laughs> 흡혈거인 여연도사
이거 어때?
흑이여여 눈. 다 칠하세요.
다?
너무나 짧아 흡혈거인.
아니, 자네 지금 뭐하는 거게?
아, 좋아요. 그 세균전 하는 것 같다, 옛날에. <laughs> 알죠? 양쪽 그 덮으면
아, 옛날에 그 바둑 기사들 나와서 막 하는 거 있었는데.
세균전 같아. 뭐예요?
아, 이거는 좀 약간 특이하게 하고 싶어서.
<laughs> 미션 임파서블이요?
어때? 이쁘지 않아, 이거?
좋네요.
5년 됐는데 이 정도는 줘야지.
야, 확 튄다, 확 튀어.
응. 와우. 이때쯤 되면 내가 얼굴이 요즘에 계속 몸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흑빛이 되고 있는데 한 6년 후면 그냥 흑이 돼 있지 않을까요?
와우. 네. 흑빛?
이렇게 어때?
<laughs> 진짜 싫다. 너무 가기 싫다.
<laughs>
아, <laughs> 너무 싫어. 아, 너무 가기 싫어.
어?
아, 나 진짜 안 가질래, 저거. 거부할 수 있으면 거부하겠어. 아, 퍽. 아, 퍼킹.
토륨죽에 캐는 그 드워프들 같지 않아?
아, 검은 무새 드워프.
응.
이게 최선입니까, 우리? 아이고, 어? 괜찮은데?
어? 이쁘지 않아? 이렇게 보니까 더?
어, 괜찮은데?
응. 아니, 나는 괜찮아.
그리고 여기 왜 안 칠했어요? 하얀색이에요, 그냥?
어, 그건 하얀색이에요.
뭐 하나 넣어주죠.
솔직히 지금 다들 지금 당황하고 있어.
은근히 괜찮아.
그러니까 이렇게 보니까 갑자기 괜찮은 거야.
은근히 괜찮은 거야. 그리고 요것만 좀 칠해줬으면 좋겠어요, 요거.
봐봐.
애벌레.
아, 약간 암수가 달라, 색이.
아니, 똑같이 다 계속 보라색 나오면 그냥 안 이뻐서.
저 또 아이디어 떠올랐습니다. 약간 좀 약간 데코를 주고 싶어요. 이게 얘네가 이제 곤충이니까요.
지들만만 봤대. 그리고 이거 꼭 넣어야 돼요. 물가 표현해야죠.
이쁘지 않아? 솔직히? 팝아트야.
야, 제 생각에 저 무지개만 좀 바꾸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무지개? 무지개 별로예요?
근데 무지개를 형이 제가 레이어 분명히 따로 만들려고 했는데 덮어가지고 지금 어쩔 거예요.
아니야, 지웠어요. 이거 따로 만들었어.
어?
아, 당연히 생각하고 했지. 설마 이거를?
아, 아쉽다. 씨.
아, 왜요?
하나 제대로 걸렸는데. <laughs> 근데 이해 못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거는 예술 작품이라는 거는 이제 취향이니까 아무래도 저기 흰색 삐져나온 것도 그 느낌이죠.
이해하려고 하는 거 있어. 아, 마우스가 잘 안 돼.
예, 이게 그거라서 지금 무선으로 통신해서 들어가는 거라.
<laughs> 지금 조금씩 열리고 있어, 뒤쪽이.
그게 수작업의 매력이에요.
응.
기계로 하면은 너무 완벽해가지고.
아, 그리고요, 이거를요, 여기 보시면 이 머지 툴이 있어요. 이 손가락 도구.
예.
이걸로 이 손가락 비벼. 손가락 약간 비벼, 이렇게, 이렇게.
준내게 비벼.
이렇게 비벼. 그럼 여기가 이렇게 흐릿해져.
준내게 비벼.
이렇게 비벼.
예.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비벼.
준내게 비벼. 저 팥 들어왔는데 팥? 팥 좀 막아주실래요?
아, 저게 수작업이야. <laughs> 저게 수작업이야, 저기야.
아, 저 팥 너무 많이 나왔어.
이렇게 비벼.
팥.
와, 예쁘지? 예쁘죠?
근데 다 튀어나왔어 지금. 옆에 내장 다 튀어나왔어.
어?
옆에 보세요. 옆에 내장 다 튀어나왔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까 덮으면서 덮여진 거예요.
이거 이쁘잖아. 이쁘지?
솔직히 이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제 생각에는 이거를 적어야 될 것 같아요.
뭘요?
숫자를. 왜냐면 헷갈려. 이게 다 따로따로 이어지는 이야기 같지가 않아. 그럼 막 채팅 올라오면 1, 2, 3, 4 순서가 있을 거야.
맞아. 좋은 생각이야.
그러면은
이뻐. 낱말 카드 같아, 애들.
이거 나중에 그걸 줄 거예요.
와, 예쁘다. 역시 건대 디자인과 최고의 아웃풋이다. 아니, 점점 예뻐지는데? 이제는? 나 그거 같아요. 선거 출마 포스터 같아. 기호 14번.
달코 다른 사람 같아요. 뭔가.
기호 14번 무소속 주펄.
아, 이게 안 돼. 됐다.
야, 세이브, 세이브.
야, 완성. 진짜 완성. 구독 듣고 완성.
저장해야 돼. 아직 저장 한 번도 안 했어, 우리. 근데 솔직히 이거 지금은 다 막 싫어하잖아? 한 명이 달고 나오잖아?
난리 나는 거지.
난리 나.
인싸 되는 거지.
원래 그랬어, 처음에.
한 명이 달고 나오는 게 아니죠. 다 바뀌어 있는 거죠.
미니스커트도 처음에 그랬어.
아니, 다 바뀌어 있는 거지.
처음에 막 찢어버리려고 그랬어.
사람들이 와가지고 말도 안 된다고. 이것도 찢어버리려고 할 거예요, 처음엔.
처음엔 찢어버리려고 할 거야.
근데 못 찢겠지. 그림 파일이라니까.
그러니까.
그럼 못 찢어가지고 결국은 찬사를 보내겠죠.
비트맵인데. 작아지니까 더 예쁘다.
보여요? 13?
예뻐.
13이 보이면 되지. <laughs> 13이 보이는 게 포인트지.
안 보여도 돼.
아니, 숫자는 보여야 돼, 숫자는. 숫자는 보여야지. 숫자를 좀 더 키우자. 숫자가 안 보이니까
아니, 그냥 숫자를 따로 키우지 마시고요.
여기 조금 안 보여.
숫자가 크게, 크게 보이게 크롭을 하면 되잖아.
그럼, 숫자가 크게 보이게.
크롭을 하자고요.
아, 이렇게?
예?
숫자만?
아니, 너무 크고 그거는.
아니, 이 정도로?
예, 숫자가 4분의 1 정도 되게.
아, 근데 이렇게 하면 곤충들이 잘려요.
그 맛이야, 근데. 잘리는 맛. 한번 해봐. <laughs> 진짜 믿고.
뭐? 여기 이렇게 잘려도?
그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어, 사람들이.
그러면 일단, 이거 13 잘 안 보이니까 좀 잘 보이는 색으로 할게요.
이게 크롭을 하면 되게 느낌이 있는 어떠한 의도하지 않은 재미가 나올 것 같아요.
선생님들 진짜 단점이 숫자 크기밖에 안 보이십니까? 자, 봐봐요.
뭐라는 거야?
불순한 사람이 좀 계시는 것 같아요.
자.
예술작품 다루는 사람한테.
그렇죠. 그렇죠. 한 정도만 보여도 돼. <laughs> 그렇지.
아, 느낌 있다.
그니까, 내 얘기한 게 이거야.
그러니까 원래 그림을 뭘 그렸는지 모르게 하는 게 강점이라는 거죠.
예, 예. 이쁘다니까, 이렇게 하면.
그러면은 그림이 나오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게 추상적이 돼요, 그림이 오히려. 그래서 그냥 예쁘게 돼. 차가운 추상처럼 돼요, 몬드리안에.
이거는 난 이게 더 좋은데?
이것도 예쁘대. <laughs> 조금 켜. 타협, 타협. 35%에서 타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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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이쁘잖아. 이거 진짜 이쁘죠?
저는 숫자를 더 키우려고 했어요, 여기를.
아, 요즘도 예쁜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레이어를 따로 해가지고
그래. 아니, 이게 다 과정이었어요. 이거 다 염두하고 하는 거예요. 염두에 두고. 이걸 어떻게 그대로 내.
이게 키우려고 했지.
아, 그렇게? 근데 너무 수작업이다.
아니, 이렇게 하면 돼.
아니, 근데 약간 크롭을 해서 <laughs> 그림이 일부가 좀 잘리는 게 난 이쁠 것 같아.
여러분들 생각 어때요? 자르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아니면은 다 넣는 게 나아요? 저는 자르는 게 좋아요. 최대한 많이요. <laughs> 이거 보고 아까 구독했는데 이거 안 해주면 환불할 거임.
왜 그래요?
<laughs> 백.
우리 되게 진지하게 유아용 교재 만드는 느낌이야.
아, 재밌는데? 특히 애벌레가.
네, 연락 부탁드립니다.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아이챌린지 연락 부탁드립니다. 좋다.
이거 좀 더 신경 썼더니 더 좋은 작품 됐어, 진짜. 계속 이거 퇴고를 해야 돼, 보면.
이게 만지면 만질수록 좋아져. 48개월과 54개월 컬이 처참하다고요? 아, 10일, 저기가 약간 고비네.
어디요?
48개월, 54개월이 너무 처참하대. 저거 배경색을 안 넣어줘서 그런 것 같아요. 그것만 넣어주면 될 것 같아.
배경색 문제야?
네. 흰색이잖아, 저것만. 아니, 저 배경색만 들어가면 느낌 달라진다니까? 우리 이제 슬슬 가야겠다.
가야 돼. 아, 가야겠다. 이거는 적용은 나중에 제가 시켜놓을게요.
나는 진심으로 이쁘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이상한 거야?
형이 이상하긴 한데 이쁘긴 해요. 형은 이상한 거 맞고 이쁘기도 하고.
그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요.
아, 그리고 구독 디콘 원하셨죠? 많은 분들이. 계속 언제 만들어, 그것도 제가 꼭 빨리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게 게이머들이니까 대부분 구독자가 성취감이잖아요. 이것도 일종의 레벨이라고 하면 어때요?
그쵸. 좋죠. 그림을 더 가리는 게 더 장점이에요. 그리고 그림을 가리고 있는 게.
아, 그래요? 그림 최대한 안 가리게 이렇게.
그러니까 가려서 장점이에요.
이쁘지 않아?
다 여기 작업을 해주세요. 레벨을. 빨리 다 빨리 쓰세요. 이거 하고 가야 되니까. <laughs> 요것만 해주세요. 저 얼굴 가리는 거.
뭐야.
저 레벨 1번하고 2번만.
어디요?
저 프로토타입 저 처음에 그냥 했던 거.
아, 이거. 아, 저건 다시 해야 돼. 맞아. 맞아요.
L 떨어지는 거 저거 괜찮았어요. LV 저거 새로운 시도였어요.
<laughs> 저거 괜찮죠?
마음에 들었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저거는 저걸 갖고 싶어서 저기까지 구독하게 된다니까?
100% 간다. 100%가.
저것 때문에. 저거 갖고 싶으니까.
100%가. 100%가.
아우, 예뻐.
그리고 바꿔야 되는 게 6번, 2번, 8번 색깔을 바꿔야 돼.
예.
레벨하고 너무 비슷해요.
찐득한 색 좋다. 좋다, 좋다.
됐다.
나는 솔직히 이렇게 만약에 초콜릿이 이 포장으로 이렇게 들어있잖아요?
무조건 사 먹고.
무조건 사, 이거는 면세점에서 공항에서 이렇게 팔면.
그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예.
갔다 와서 꼭 해서 여러분들 그 전구님 11레벨 꼭 할 수 있게끔 11레벨인데 좀 화려하게 좀 이것까지만 해줘.
네. 이게 배경이 없어서 그렇다니까. 저 흰색이라 그래.
여기까지만 해드립시다. 요거는 해드려야 돼, 인간적으로.
저거, 저 아이디어가 있긴 한데, 저게는 11, 4년은 좀 특별하게 뒤에 방사형 무늬를 넣고 싶거든요.
네. 네.
어때요?
괜찮아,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너에게 무슨 미래가 있어.
이런 거 어때?
그냥 뒤로 보내는 거 어때요?
아, 이거 뒤로 보내요. 예. 아, 이쁘다. 그죠?
네.
확 살지.
확 산다, 확 살아. 곱하기 안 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되면.
예.
자, 이렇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그래.
자, 엄청 대단한 그 작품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오늘 창작력을 너무 소진한 나머지 물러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